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도 펩트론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네, 어, 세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죠. 간략하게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 일단 십이월 칠일 날 네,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였습니다. 십이월 칠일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공동개발 연구, 그러니까 그게 끝나는 날인데 뭐 된다, 안 된다, 그리고 보류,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이게 이제 제일 유력한 어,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이 요거, 그 다음이 요거였습니다. 요거 이제 요거 두 개는 극단적으로 하한가, 요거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상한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오늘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 냈습니다. 여러분들 어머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자리는 아무래도 기술적 분석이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그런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기 시작한 게 여러분 언제입니까? 네, 처음 영상을 어, 찍은 게 아마 요때인 것 같아요. 오 일 전부터 찍기 시작한 것 같아요. 여기서 어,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갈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요 횡보 자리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요 횡보 자리에 대한 부분, 여기를 돌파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왜 영상을 이런 데서 시작을 안 했느냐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상승폭이 있다 보니까 이 상승폭에 대한 소화를 시킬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이거는 필연적인 겁니다. 지난 상승 때도 꾸준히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폭에 대한 걸 이때는 가격 조정으로 상승폭을 만들어냈고요. 이때는 가격 조정 더하기 기간 조정으로 여기 물량을 소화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상승폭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을 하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준 거예요. 지금도 그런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제 뭐 다른 쪽에서 릴리하고 계약이 성사되는 것 때문에 비슷한 종류여서 아무래도 펩트론이 타격을 받았는데 전혀 문제 없었죠. 그런 이후에 또 요런 잠깐이라도 요런 소화를 시키는 행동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한 것까지 소화를 시키면서 요 폭 그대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칠월 중순부터잖아요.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조정을 줬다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를 이제 어느 정도 박스권으로 인식을 해야 되고요. 여기는 약간 이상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백이십일 선 확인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 백이십일 선을 확인하고 강력하게 올라왔고, 여기서 이제 기관의 매집이 좀 들어왔습니다. 어, 기관들이 계속 사기 시작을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수급이 정확하게 쌍끌이로 나왔어요.
쌍끌이로 나왔는데 거래량은 없었다. 이상하죠? 왜 거래량이 없었을까요? 들어올 수 있는 개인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무서워서 들어오겠나요? 어? 여기 지금 꼬리 이렇게 남기고 또 윗꼬리 이렇게 남기고 여기 구간에는 매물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다라는 것은 고로 여기 있는 누군가들이, 밑에 있는 누군가들이 수익 실현을 했다라는 거겠죠, 오늘. 오늘 수익 실현을 해주는 물량을 누가 다 받아줬습니까? 예, 정확하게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받아준 거예요. 그럼 뭐예요? 뭔가가 이게 나왔다라고 의심할 수 있는 그런 단계예요. 의심이 들어요. 지금 이게 뭔가가 누가 먼저 알지 않으면 기관하고 외인이 왜 이렇게 담겠냐고, 여러분들. 보세요. 네, 뭐 금액적으로는 엄청 많지는 않지만, 네, 오십구억, 삼십삼억인데 오늘 장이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장이 초반에 이렇게까지 엄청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요새 심심하면 삼 퍼센트씩 빼요, 여러분들. 그죠? 이 점 칠팔 퍼센트, 여기도 이제 보면은 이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방 압력을 줬습니다. 그런 와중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떠나가고 있죠. 거래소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빼고 있고 코스닥에서도 빼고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외국인들이 여기서는 기관보다 더 담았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으로 지금 담고 있다는 거예요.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제 앞으로 뭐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전체적인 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할 만한 그런 어, 이벤트가 있는데 요게 잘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제 두 번째로 기대할 만한 이벤트는 예를 들면 이제 금리 인하건이 되겠죠. 이게 또 불안 심리로 먼저 작용을 한 걸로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것도 있지만 금리 인하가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동결에 대한 의-, 의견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거랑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오고 있어서 요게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는 어떻게 보면 좀 악재가 될 수 있는 내용인데, 그렇든 어쨌든 일단 제약바이오 섹터가 가려고 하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이 하락을 나올 때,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제약바이오 섹터가 힘을 받고 있다라는 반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 어, 유료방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다 제약바이오죠. 제약바이오. 다음 섹터는 네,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일단 제약바이오 쪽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제약바이오의 기회는 여러분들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뿐이에요. 물론 개별적인 이슈가 있다라면 그 이후에도 상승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전체적인 섹터의 흐름으로 같이 상승을 해줘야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올해가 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또 그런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수급만 보더라도 수급 얘네들이 지금 매집한데 그 구간에 개인 물량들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가 있는 그런 모양새로 나오는 거라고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정확하게 지금 시장이 그렇게 반영이 돼 있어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예요. 아, 여기 고점 못 넘으면 어떡하지? 다시 여기로 들어오면 어떡하지? 여기서 이런 고생을 했는데 고점에서 빠질 듯 안 빠지고 또 여기서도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여기 상승폭을 만들어내고 이제 아, 여기가 혹시라도 끝나고 이렇게 빠져버리면, 혹시라도 끝나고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면 어떡하나, 그럼 나는 또 여기에서 했던 실수를 반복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십이월 칠일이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얘네가 이 정도까지 매수를 한다라는 건 일단 되건 안 되건 더 올리겠다라는 얘기예요. 네, 올리겠다라는 얘기란 얘기니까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기대를 굉장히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료방에서도 어, 정확하게 지금 펩트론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벌써 여러분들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이 아사리판에서 이게 쉽냐고요, 여러분들. 이게 쉽습니까, 여러분들? 펩트론 어디서 샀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사기가 쉽냐고, 여러분들. 십일월 십삼일 날 사기가 쉽냐 이거죠. 요게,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실력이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에요. 십삼 퍼센트 됐는데 제가 방에서 매도에 대한 언급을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오늘 지금 보합 지점에 있던 종목 하나를 또 헐고 털고 교체 매매를 또 했죠. 교체 매매를 통해서 또 제약바이오 좀 섹터 큰 걸로 하나를 샀어요. 덩어리 큰 걸로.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또 뉴스로 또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늘 삼 퍼센트까지 빠졌다. 그것도 플러스 양전해갖고 이 퍼센트대에서 지금 마감을 했는데 그 종목도 괜찮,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제가 안내 나가기 전부터, 유료방에서 안내 나가기 전부터 뉴스라던가 어떤 종목인지 꾸준히 안내를 드리다가 정확하게 자리 잡고 안내를 또 드렸죠. 네, 자리 잡고 안내를 드린 거예요. 좀 밑으로 좀 빠졌을 때. 그러나서 반등이 좀 나와서 그 이후에 바로 한 사 퍼센트대 수익을 올리고 있기는 한데, 어찌 되었던 간에 여러분들 제약바이오의 시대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고요. 만에, 만에 하나 뭐 긍정적으로 흘러가서 십이월에 금리 인하가 된다? 그러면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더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고 있는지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프로그램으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백억 담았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네, 이게 무슨 문제가 있겠냐고요. 근데 문제가 있어도 얘네가 만일에 문제가 있고 그거를 반영을 미리 선반영으로 기대감을 심는다 그래도 지금 자리 여기 고점 뚫고 일단은 날아간다니까요, 여러분들. 일단은 날아가요. 얘네가 여기다가 지금 투자한 돈과 시간이 얼만데 여기서 지금 담아가지고 요거 먹자고 지금 얘네가 이걸 담았겠냐고요. 백억을 담았겠냐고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지금 물량이 잘 안 돌아요, 많이. 오늘 여러분들 거래량 해봐야 얼마나 터졌습니까? 거래량 팔십만 주밖에 안 터졌어요. 팔십만 주밖에. 물론 뭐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렇다라는 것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내일 시장이 뭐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던 제약바이오에는 힘이 있다라는 걸 오늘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약바이오 다음 섹터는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애플 관련된 그런 거라던가 그리고 뭐 로봇도 오늘 오전에 좀 움직였었죠. 로봇 관련이라던가 뭐 기타 등등 섹터가 움직일 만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거를 제약바이오가 끝나기 전에 선점을 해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보면서 교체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섹터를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게 만일에 아 이게 아니다 싶으면 얼른 또 교체 매매 해야 되고 미련을 가지면 안 돼요. 혹시라도 펩트론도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뭐 이십 조까지 보고 간다 간다 말씀드리는데 이십 조도 제가 볼 때는 어 그 이슈가 이슈가 이벤트가 성공을 하면은 십이월 칠일 이벤트가 릴리와의 이벤트가 성공을 하면 이십 조 굉장히 빠르게 갈 것 같아요. 두 달 안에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거기까지 함께 하, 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다음 종목들 또 찾아야죠. 네, 다음 종목들. 이수페타시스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면서 그 부분에 대한 거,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 버블이 뭐, 이, 왜냐하면 이수페타시스는 그쪽으로 많이 타니까. 그래서 최근에 에이아이 버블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우리나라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만일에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네, 요런 쪽으로 이제 섹터 바뀔 때 내년 초가 되겠죠. 내년 초가. 내년 초에 정확하게 요 부분이 좀 많이 부각이 될 것 같은데, 어, 바이오가 끝나도 아니면 겹칠 수도 있어요. 겹치면 같이 가져갈 겁니다. 뭐 요런 거, 요런 거를 하실 줄 알아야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요. 네, 시장이 불안하고 반도체의 슈퍼사이클이 왔다라고 해서 지금 이게 올라온 건데, 반도체가 앞으로는 당연히 숫자를 보게 됩니다. 이게 숫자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일단 숫자가 거의 뭐 일 년에 백 조 이야기 하잖아요. 둘이 합쳐서. 어마어마한 기업이긴 해요. 근데 이걸 숫자를 확인하고 그 밑에 지금 반도체 쪽으로 많이 엮여 있는 우리나라 뭐 거의 종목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반도체죠. 어떻게 보면은 톡 까놓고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적인 부분에서 걸러질 거 많이 걸러질 겁니다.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될 거고요. 그러면서 좋은 종목들 위주로 반등 나오고 나머지 섹터들 따라가면서 지수는 부양을 시키는 그런 방법을 택할 거예요. 만일 그렇다라고 한다면 쌍봉을 만든 지금 하방 압력을 좀 더 줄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하지만 바이오는 어, 이런 시장에서 지수를 견인해가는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 그 분기점이 될 만한 이슈가 네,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네, 그 중에 펩트론도 선두주자로 끼어 있다라는 말씀 정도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시죠? 네, 뭐 섹터에 대한 고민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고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네, 주강민이가 운영하고 있는 이 투자 관리방에 좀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요. 오늘같이 이렇게 아사리판, 뭐 아사리판 이외에 뭐 다른 단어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에 오전에 다 빠지는 거 보면 살벌하게 빠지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셔야 되는지. 일단은 뭐 당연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되지 않을 걸 들고 기다리는 거하고 되는 걸 들고 기다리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여러분들. 하늘과 땅 차이예요. 맞잖아요. 저희 종목 오늘 방에 계신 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제가 뭐 이 종목들도 그렇고 오늘 인투셀은 좀 빠졌죠. 펩트론은 급등이 나왔고요. 이런 종목들도 일단 믿고 기다리실 수 있으니까 이런 수익으로 돌아서는 거예요. 요것도 교체 매매. 여기 보시면 이 점 삼 퍼센트 보합 지점인데 이게 뭐 안 좋은 종목이어서 판 게 아니에요. 얘가 조금 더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산 겁니다. 지금 안 사면 못 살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만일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을 보세요, 여러분들. 주식은 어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살 기회를 안 줄 때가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살 기회 있을 것 같으세요? 펩트론? 어떻게 삽니까, 여러분들? 여기 더 올라가면은 이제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물릴까 하는 걱정에 못 사죠. 여기서 빠지면 아 이제 고점 찍고 내려오는구나 하고 못 사죠. 못 사요. 여러분들 살 구간이 어디 있어요? 이때 말고는 살 구간이 없는 거예요. 이때 말고는 십일월 십삼일 날 아 여기 어차피 여기에 매물대가 두껍게 있으니까 밑으로 빠져도 많이 안 빠지겠다 생각할 수 있을 때, 여기서는 빠지면 여러분들 여기 하방까지 열려 있잖아요. 여기 이평선도 만나 있으니까 여기까지 열려 있잖아요. 백이십일 선까지. 그럼 얼마나 빠지는 건데 천만 원만 여기다 투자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기서 빠지면은 많이 빠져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백이십일 선까지 봐야겠죠. 그럼 십오 퍼센트 빠진다면 백오십만 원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루아침에라도 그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사는 거예요. 여기 구간도 아니잖아. 또 여기, 여기서부터잖아. 그죠? 여기부터면 여러분들이 그냥 이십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천만 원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 지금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이렇게 외국인하고 기관만 들어오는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얘네들은 이거 좋다라고 들어온다니까요. 여기서 이제 물량 개인들이 던져주는 물량 받으면서 쭉 올려버리는 거예요. 삼십삼만 원, 삼십오만 원 무서워서 못 들어오다가 오십만 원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와, 싸다 그래요. 와, 싸다. 오십만 원에서 횡보하면은 이때 들어올 수 있다고요. 저는 그, 이걸 왜 이 간단한 거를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힘들죠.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절대 후회하지 않으세요. 펩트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언제부터 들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 방에서는 정확하게 이때 나갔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추천주 펩트론 이십구만 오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물론 좀 비싸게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조금 싸게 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들 지금 수익 십 퍼센트 이상권에는 다 같이 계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매수 어디서, 어디, 어디서 하셨나요, 여러분들? 뭐 미리부터 들고 오셨다 그러면은 뭐 할 말이 없지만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다른 종목들 사고 팔고 하면서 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거 보유하는 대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산 사람과 지금 예를 들어 우리가 산 게 여기, 여기죠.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샀다라고 하자고 여러분들. 이십구만 오천 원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샀든 여기서 샀든 여기서 샀던, 응? 미리 나는 펩트론을 알고 있었어 해서 미리 사신 분들도 여기서 산 사람하고 뭐가 차이가 있냐고 여러분들. 여기서 산 거하고 우리가 훨씬 더 지금 더 좋은 자리에서 산 거잖아요. 금액을 보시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금액을 보시는 게 아니고 이 주가의 흐름과 움직임, 그리고 가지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발전 가능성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걸 다 보면서 어떻게 해드린다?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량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 저렴한 비용으로, 네, 저렴한 비용으로 평생, 함께 평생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길잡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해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관리자가, 관리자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답장을 해드릴 건데 정확하게 요 번호로만 답장이 갑니다. 네, 요 번호로만 답장이 가요. 보내주시는 개인정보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정보. 문자 보내주시는 개인정보는 제, 절대 제삼자에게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가 많거든요. 개인정보법에 대해서 이게 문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뭐 제 번호도 노출되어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요런 거를 저희 철저하게 지켜서 절대 여러분들 유출되지 않게 합니다. 뭐 유튜브에서 나와 있는데 전화, 문자 보내면 여러분들 뭐 사방팔방에서 전화 오시죠. 네, 충분히 겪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렴한 금액, 저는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가서 여러분들 뭐 둘이서 간단하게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먹어도 팔만 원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네, 그리고 뭐 기분 좋아서 어디 이 차 가서 와인이라도 한 잔 먹거나 하면은 이십이만 원 다 와요. 맞잖아요. 이런 돈, 저렴한 돈으로 여러분들 좋은 종목, 우량 종목 받으셔가지고 중장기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면은 절대 아깝지 않은 그런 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펩트론 좋은 종목이잖아요. 이런 종목들 저 혼자 알고 있지 않겠다고. 지금 저희 어, 유료방에 계신 분들, 관리방에 계신 분들 펩트론이 뭔지 모르고 사신 분들이 지금 태반일 거예요. 맞잖아요. 절 믿고 사는 거지 펩트론을 믿고 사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보답을 하잖아요. 수익으로. 십삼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으로 보답을 하잖아요. 맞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인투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칠 퍼센트, 원래 이게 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워낙 지금 좋은 종목이다 보니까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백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는 거고, 오늘 매수한 종목도 좀 올랐고요. 물론 이렇게 하방 압력을 주는 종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일부 차, 수익 실현하고 절반밖에 안 남았어요. 여전히 어떻게 보면은 돈적으로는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워낙 탄력이 좋은 종목들이라 이렇게 빠진 종목들은 탄력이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하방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을 때 조금 많이 빠질 수는 있어요. 근데 당연히 먼저 빠르게 상승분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 이렇게 어, 가려져 있는 종목들, 지금 이런 종목들은 그냥 사셔도 되겠죠. 네, 매수 바로 하셔도 되겠죠. 요 종목이 대박 종목인데 뭐 다 대박 종목이긴 합니다 지금. 근데 요게 가면은 많이 가는 그런 종목이에요. 최근에 메드팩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메드팩토처럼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메드팩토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요런 식으로. 근데 지금 매수한 자리가 한 여기 정도 되겠죠. 여기 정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어, 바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올려보시면 다 나와요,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혼자 네, 걱정하시면서 이 펩트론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뭐 별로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없어요. 사실상 그렇잖아요. 여기 구간인데 여기 해봐야 꼬리까지 다 한다라고 해도 지금 아 나는 손실 구간이야 라고 하는 구간이 육 퍼센트 구간 정도밖에 안 돼요. 칠 퍼센트 정도밖에. 여기 꼬리에 사셨어도. 맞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손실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두 자리가 안 나오는 자리라고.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 여러분들. 생각을 간단하게만 해보세요. 매물대만 보더라도 지금 두꺼운 매물대 다 뚫고 올라왔고 여기 매물대도 없는데 여기를 어떤 식으로 올라가겠냐고요. 내일 바로 꼬리 지우는 움직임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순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해서 수익을 올리고 또 좋은 종목 찾아서 수익을 올리고 하셔야지만 주식시장에서 시장을 이기고 기관과 외인을 이기고 모두를 이기는 그런 이기는 종목을 보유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기는 종목 추천 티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 유용, 유익하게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강민이었고요. 내일 시장이 관건입니다. 뭐 종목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종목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펩트론 같은 경우는 릴리와의 뭐가 잘못됐다만 아니면은 그냥 순항을 할 것으로 보여요. 문제는 시장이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서 목요일 시장은 웬만하면 지금까지 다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왔어요. 목금 같은 경우, 목금, 목요일은 좀 강하게, 금요일은 약하게 좀 빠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목요일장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엔비디아발 에이아이 그 소식, 그 엔비디아 실적 요런 게 어 조금 지켜봐야 될 만한 그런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내일 시황으로 또 말씀드리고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주강민이었고요. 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